고추장을 넣고 꽈리고추하고 멸치하고 무쳐놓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밥 훔쳐갔다고 경찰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꽈리고추는 300g 준비했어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꼭지 닦고요. 꽈리고추가 크니까 반씩만 잘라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고추가 덜 잘라진 게 있나 볼게요. 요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꽈리고추는 다 잘라서 준비했고요. 꽈리고추는 이렇게 준비하면 되고요. 요 멸치는 똥도 뺄 필요 없어요. 굵은 멸치면 이렇게 쪼개가지고 똥을 빼내서 하면 되고요. 요 멸치는 그냥 할게요. 멸치를 후라이팬에다가 먼저 볶아줄게요. 멸치를 후라이팬에다 볶아줄게요. 그래야 비린내도 잡고 맛있게 볶아져요. 멸치가 뜨거울 정도로만 볶으면 돼요. 그러면 비린내도 날아가고 잘 볶아집니다. 멸치를 너무 오래 볶으면 또 딱딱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적당히 볶아줄게요. 불은 요때 끄면 돼요. 볶아놓았던 멸치를 여기다 쏟아서 식혀놓을게요. 팬을 물에 한번 씻을게요. 식용유를 몇 바퀴 두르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두르고요. 꽈리고추를 여기다가 새파랗게 볶아낼 거예요. 소금으로다 간을 조금 할 거예요. 이렇게. 소금은 짜지 않을 정도로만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새파랗게 볶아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새파랗게 볶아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새파랗게 볶아졌으면 이것도 쏟아놓을게요. 이렇게 새파랗게 볶아야 아삭아삭해요. 새파랗게 볶아졌으면 그릇에다 쏟아놓을게요.
고추를 식으라고 펼쳐놓을게요. 꽈리고추를 맛있게 무쳐줄 양념을 만들어 올게요. 진간장 2숟가락, 하나, 2개. 진간장 2숟가락 들어갔고요. 요거는 올리고당입니다. 올리고당 2숟가락 들어가고요. 요거는 맛술입니다. 맛술도 2숟가락 넣을게요. 간마늘도 1숟가락 넣어주고요. 고추장도 크게 2숟가락 넣을 거예요. 고춧가루 2큰술 들어갑니다. 요거는 물엿입니다. 물엿도 2숟가락 들어가고요. 하나, 2개. 물엿도 2숟가락 들어갔어요. 요거는 물입니다. 물도 2숟가락 넣었어요. 가스불을 켜고 바글바글 끓일 거예요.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매실액기스도 2숟가락만 넣을게요. 한 숟가락, 2숟가락. 매실액기스 2숟가락 들어갔어요. 요거는 멸치액젓입니다. 멸치액젓을 한 숟가락만 넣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졸을 때까지 끓일게요. 걸쭉해질 때까지만 끓일게요. 많이 졸았죠? 조금만 더 졸일게요. 양념이 걸쭉해야만 고추하고 멸치에 쫙 달라붙어요. 그래야 맛있어 보입니다. 묽으면은 흘러내려서 안 돼요. 많이 졸았죠? 많이 졸을 때까지 한참 졸여야 돼요. 고추장처럼 걸쭉해졌죠? 가스불을 껐고요. 양념장을 조금만 식힐게요. 약간 식어서 뜨겁지 않아요. 멸치 넣고요. 꽈리고추도 넣어주고요. 통깨는 넣고 싶은 대로 넣으세요. 참기름은 제일 나중에 넣어줄 거예요. 묻혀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 손으로 해야 되겠네. <laughs> 손으로 묻혀줄게요. <laughs> 손으로 해야 양념이 골고루 잘 묻어요. 이렇게 해서 묻혀주기만 하면 돼요.
아직도 덜 식어서 조금 뜨거워요. 양념이 골고루 가게 이렇게 잘 묻혀주면 돼요. 다 묻혀졌으면 참기름 한 숟가락 두르고요. 물엿을 마지막으로 넣을게요. 그래야 윤기가 반짝반짝 나요. 이렇게 놓으면 정말 맛있어요. 완전 밥도둑이에요. 오늘은 정말 맛있는 꽈리 고추장 멸치 무침을 한번 해봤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